상대 선봉은 망나뇽. 멀티 스케일을 선물해주신 망나뇽 총통 가깝게 경례! 감사합니다 망나뇽님. 이렇게 멀티 스케일을 선사해주시다니. 이거 약점보험 같은데 뭔가 뭔가 약보 같아요 느낌이. 뭐 문포 수치입니다만 약점보험이 아니면 테라 하겠죠. 어, 약점보험이 아니면 테라 해도 멀수가 있어서 얼마 안 들어와. 가디안 우습게 하지 말란 말이야. 아, 강철이네. 강철은 좀 힘든데. 강철이면 약간 난감한 면이 있는데. 야, 아이언헤드 안 죽지 않나 가디안? 강철 아이언헤드? 어, 어림도 없지 않나? 솔직히 가디안인데. 어, 멀수가 있는데. 아, 최근에 기관지가 부어서 고생을 하고 있는데 떠오르는 기억이 하나 있더라고요. 예전에 군대에서 발목 쪽에 상처가 났는데 큰 상처가 아니었어요. 작은 거였는데 심심해서 거기를 계속 내가 긁었어. 그랬더니 존나 부은 거예요. 막 걷는데 지장이 생길 정도로. 아니, 며칠째 안 나. 그래서 일주일 넘었는데 안 났길래 이거 어떻게 할까 하다가 당연히 병원을 가야 되는데 어떻게 할까 하다가 이 바늘로 찔러보면 이 부은 게 터지고 가라앉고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이제 들게 되었어요. 남자가 빨리 뒤지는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아무튼 그래서 심심하니까 바늘을 소독해, 소독을 해야 되잖아? 그래서 라이터 불로다가 이렇게 달군 다음에 찔렀지. 어, 거기를, <laughs> 거기를 찔렀어. 그랬더니 이 피가 좀 나긴 하는데 별로 가라앉진 않는 거야. 더 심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에이씨하고 그냥 방치했거든요. 그 다음에 한 이 주일 있으니까 낫긴 나았는데 나으면서 그 바늘로 찔렀던 부분이 움푹 패인 거야. 이게 들어간 거예요. 안쪽 이렇게 약간 크게는 아니고 한 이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아, 이 밀리미터 되는 수준으로. 그 흉터가 아직도 낫지 않고 있어요. 십 년이 지났는데 아직도 낫지 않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절대 상처에 달군 바늘을 찔러 넣는 멍청한 짓거리를 하지 않도록 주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이번에 상향을 받고 떡상한 집가랑 포켓몬 가디안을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디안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예전에 올린 가디안의 이야기 영상을 참고해주시고요. 원래라면 체급의 한계로 당장에 도태되어 버려져야 할 가디안이지만 한 가지 특별한 점이 있어서 아직까지 꾸준하게 간간히, 메이저한 건 아니지만 간간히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바로 현재 유일하게 트레이스 특성을 잘 써먹을 수 있는 포켓몬이라는 것입니다. 이 특성은 상대의 특성을 베껴서 자신의 특성으로 써먹을 수 있는 효과를 갖고 있는데 이 덕분에 아주 재미있는 운용이 가능해. 봐봐, 일단 사용수에 강해요. 파워젠도 그렇고 위우이도 그렇고 딩루도 그렇고 사용수가 강한 이유는 특성 재앙 시리즈가 워낙에 사기적인 효과를 갖고 있어서잖아요. 이것만 없으면 파오젠은 공격 백이십 다리 중급 포켓몬이란 말이야. 물론 뭐 스피드가 빠르니까 좋긴 좋겠지만 포푼이라보다 낫겠지만 그런데 특이하게도 이 특성 시리즈는 해당 특성을 가지고 있는 포켓몬에겐 효과가 적용되지 않아요. 그래서 파오젠 앞에 나가서 가디안이 재앙의 검을 베끼면 파오젠의 재앙의 검이 무효화돼서 데미지를 얼마 안 받고, 딩루 앞에 나가서 재앙의 그릇을 베끼면 딩루의 특공활약을 무시하고 더 강하게 때릴 수 있습니다. 더욱이 그 녀석들의 약점을 찌름과 동시에 그 녀석들을 잡고 나면 그 특성을 가디안이 써먹을 수도 있죠. 재앙의 구슬을 베꼈으면 상대에게 더 강한 문포스를 때릴 수 있고, 재앙의 그릇을 베꼈으면 상대 특수기술을 덜 아프게 맞는 식으로 이용할 수도 있어서 정말 유용하게 써먹을 수 있는 그런 특성입니다. 더욱이 요즘 포켓몬들이 미쳤잖아. 특성들이 다들 돌았어. 그래서 사용수가 아니더라도 개이득을 볼 때가 많아요. 망나뇽 앞에 내면 멀티스케일을 베끼고, 달투곰 앞에 내면 심한을 베끼고, 불고폴 앞에 내면 틀깨기를 베끼고, 물고폴 앞에 내면 저수를 베껴서 덩굴방망이를 무효로 받고, 킬라프로로 앞에 나가서 독시장을 베끼고, 날치모 앞에 나가서 고대활성을 베끼지는 못해요. 고대활성이랑 쿼크차지는 최상위 판정이기 때문에 베끼거나 무효로 만들거나 지우거나 할 수 없습니다. 또도가스의 화학 변화가스로도 무효화할 수 없어서 이 굉장히 문제가 많은 그런 포켓몬이죠. 뭐 아무튼 이렇게 많은 사기적인 포켓몬들을 베껴서 자신의 특성으로 써먹을 수 있기 때문에 가디안은 나름의 존재감을 과시하고 있다. 의외로 나쁘지 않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겁니다. 게다가 대면 능력도 좋아요. 봐봐, 이론상 망나뇽, 우라오스, 파오젠, 딩루, 고동치는 달의 약점을 찌를 수 있고, 핫삼과 타부자고도 매지컬 플레임으로 견제 가능하며, 특방이 좋으니까 날치모나 달투곰, 위우이도 어느정도 상대할 수 있잖아요. 거기에 이번에 진공파를 추가받아서 크게 강화되었으며 이 차 디엘씨에서 사이코 노이즈를 받아서 한 번 더 상향이 될 예정이라 이렇게 한번 소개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아마 이 차 DLC 뒤에 한 번 더 소개를 드리지 않을까 싶어요. 이번에 사용한 가디안의 형태는 이거고요. 예전에는 스피드를 많이 살렸는데 요즘엔 팔십 단위는 살릴 이유가 없기 때문에 에이치씨 도정을 하는 게 대체로 좋습니다. 아니면 버섯모 추월 정도까지만 스피드를 주든가. 진공파는 날치모한테 데미지를 못 준다는 단점이 있긴 한데 데미지가 야습보다 더 강하고 파오젠한테 엄청난 데미지를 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서 진공파가 대체로 더 좋았고요. 초반이긴 하지만 랭크 배틀에서 십사 승 일 패로 나쁘지 않은 결과가 나왔으니까 한 번쯤 심심하시면 사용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자세한 내용은 댓글에 참고해주시고 배틀 영상에서 자세한 좋아요를 보시겠습니다. 소신발언 가디안 사이코 브레이커 배워야 한다. 동의하면 개추. 감사합니다. 우리 아비, 아히조님, 아히조님, 아히조는 그거 아닌가? 아히조는 호로라이브 이기생 오조라 스바루의 팬네이밍이 아니었나? 어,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 아무튼 반갑습니다. 우리 아히조님. 가디안 선봉에 가디안 앞에선 더심한 서리 새끼들이 전부 다 안 빼고 배를 째던데.
되게 애매한데. 그러니 마땅히 오거폰이 좋은데 오거폰의 가디안의 나머지 한 마리를, 이거 달투곰의 도발이 있으면 저런 파티 간단한데요. 달투곰의 도발이 없어가지고 난감하네요. 뭐 나머지 한 마리는 독에 안 걸리는 걸 내야겠죠. 아, 그래도 달투곰 가자. 그래도 그럼에도 근데 이건 이기기 힘들겠다 야. 가디안이 아니어야 돼 저거 이기려면. 창델라 내일 올라가. 파오젠! 파오젠에, 아 이거 가디안 낼걸. 파오젠 애매해요. 머리띠일지 아닐지 몰라가지고. 우드온 치는데, 아 머리띠네. 어, 머리 뛰면 죽는데 웬만하면 난수가 버틸 수도 있지만. 가디안 냈어. 그래서 가디안 가디안. 자, 가디안 바로 가자. 가디안. 아, 선봉 가디안 낼걸. 가디안이면 상대방의 재앙의 검을 trace해서 재앙의 검 특성을 받지 않는데 효과를. 그러니까 선봉 가디안이었어야 해서. 아씨, 저심화살이 선봉이 아니라니. 하피 훌륭하다. 별 기대 안 했다. 사이코 쇼크. 야, 역시 가디안이야. 어디서 미쳐 빠져가지고 하피가 나오고 말이야. 가디안 우습게 알지마 임마. 이거 가디안이야. 이거 머리 띄면 깨물어 부수기에 난수던데 진공파를 치고 파오젠 진공파 한 방을 그 노리는 게 낫겠죠 여러분들. 기수빌린 없으니까 그냥 진공파 진공파 치고 파오젠 그 뭐냐 그 달투곰 그 진공파 한 방에 범위 안에 들인 다음에 나머지 한 방 정리하는 게 맞겠죠 일반적으로. 버티면 뭐 진공파 진공파 치면 되는 거니까. 진공파 히야. 어? 아, 페어리텔 하면 여기서 페어리텔 하면 되는데, 아 이거 난수라고 알고 있어가지고 되게 세요. 머리 뛰면 진짜 세요. 특히 고집이면. 그 다음에 달투곰이 가면 달투곰 진공파의 확정이니까 그렇게 처리를 봅시다. 뭐 뺄 수도 있겠습니다만. 진공파 감사합니다! 나머지 한 마리 어퍼러셔라서 끝이에요. 좋아요. 상대 구레이님, 이거 꽤나 역겨운데요. 선봉이 네 번째가 나오니 아니면, 아니면 다른 게 나오느냐 문제가 있는데, 네 번째가 부담스럽다. 야, 네 번째가. 가디안 갈까? 가디안에 그냥 따라큐에 나머지 한 마리 달투공 갈까? 그럴까? 두드리짱 스텔 블록을 깔 수 있는 포켓몬으로 나쁜 픽이 아니에요. 두드리짱이 왔는데 불꽃테라 하면 틀깨기를 trace 하겠습니다. 매우 좋은 특성을 trace 하죠. 이제 내 가디안은 틀깨기입니다. 가디안 상대로는 전기자속파를 치거나 아니면 거대 해머를 먼저 칠 가능성이 높고, 수락 가면 또 수락 가는 걸로 이득이니까 한번 불꽃테라 매지컬 플레임으로 날먹을 노려보겠습니다. 시원하게. 조금 눈치 보이긴 하지만 안 죽지 않음. 그 다음 진공파까지 포함하면 죽을 거야. 가디안 특공이 그렇게 개쓰레기는 아니에요. 요즘 어택 거치고는 약간 처지는 편이긴 하지만 거대 해머 치죠, 그쵸? 야, 데미지 오졌다. 근데 역시 그 기술 이력이 중요해. 기술 이력이 백육십이니까 데미지가 좋아. 저런 기술도 없는데 어? 진공파이 안 되네? 호호, 얼마나 준 거야 내구에? 내구에 얼마나 많이 준 거야? 뭐 안 되더라도 근데 뭐 때리자. 어, 뭐, 뭐 죽이, 죽일 수는 있으니까 일 킬을. 닭꼬리는 쟤보다 공격 종족값도 낮은데 거대 해머도 없어. 네, 닭꼬리는 저것보다 공격 종족값도 낮은데 거대 해머도 없었어. 스텔 블록도 없고 전기자석화도 없었어. 앙코르도 없었지. 누르기 은혜갑기였으면 full sweep을 좀 더 빨리 했을 텐데 은혜갑기가 아니라 full sweep도 느리게 했어. 망나뇽. 뭐 멀스는 어차피 저주로 깔 수 있으니까. 아, 테라 뺀 게 아쉽네. 문퍼스를 치자. 망나뇽이 테라를 해주면 좋겠네요. 안 하네요. 얼마나 자수로 하는 걸까? 테라도 안 하고. 얼마나 대체 조후로 보이길래 테라도 안 하고 슈벌. 아, 틀깨, 아, 틀깨기야, 틀깨기야. 어, 틀깨기인데? 틀깨기인데 너 틀깨기! 틀깨기! 틀깨기 임마, 틀깨기! 뭐 하는 거야? 틀깨기! 누구를 자수로 하나? 니가 준 약깨기 후원. 아, 어차피 거의 이겼네 근데. 자, 여기서 문포 아니 매지컬 플레임 특공을 낮춰야죠. 특수형이니까. 감사합니다. 역시 가디안이야. 우리 소라님. 아, 저도 예전에 그 교수님 방송을 보는데, 녹교수님 방송을 보는데 실수로 내가 부계정으로 이제 방송을 평소에 보는데, 그래서 트럼판츠로 어그로 끄는데 그 본계정으로 볼, 보고 있었어요 그날은. 근데 구독권 선물을 받은 거야. 언제 한번 구독권 선물을 <laughs> 받아버린 거예요. 그래서 또 약간 어 <laughs> 약간 민망했던 기억이 어, 어 있었어요 옛날에.
어격 카르텔에 이은 구독 카르텔이라니 뭔 말이야. 우리 최가을입니다님 삼 개월 구독 고맙습니다. 악질 아니야. 나 그냥 아무것도 못했죠? 막 이런 것밖에 안 해. 별거 아니에요. 악질은 아니야. 악질은. 상대 소라님 파티가 선봉이 좀 문제인데 이런 거는 가디안의 따라큐의 달투공 같은 거.
녹교수님 아 누구누구님이 눈파티님에게 구독 선물을.
악질 아니라니까. 이분 화나셨나요? 이런 것밖에 안 해 나. 상대 선봉 날개 치는 머리.
이분 슬슬 화나시나요?
날개 치는 머리는 형태가 관건인데 사이코 쇼크부터. 몬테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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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몬테라야. 왜 왜 왜 테라를 하면 몬테라야? 왜 테라야? 그리고 몬테라야. 왜 테라야 몬테라야. 페어리. 근데 이거 너는 상대방 입장에서는 왜 이렇게 했냐면 섀도볼 치긴 달투곰이 무서우니까 안경 페테라 친 건데 너 근데 나 이거 버틸걸 돌주라서 가 뭐냐 날치 뭐야. 급소도 버텨요. 급소를 맞았지만 버텨. 그것이 가띠안이니까. 그리고 진공파에 되지 않겠습니까? 날치모님 되지 않겠습니까? 역시 가띠안이야. 날치모 따위가 어디서 가띠안에게. 요즘 애새 요즘 새끼들은 말이야, 요즘 포켓몬들은 말이야, 기본적인 선배에 대한 존중심이 없어요. 급솔 때리고 말이에요. 오거폰. 아 원래 진공파 치고 가는 건데 진공파를 못 치고 가네. 아, 아 이런 억울한 일이. 이제 트레이, 틀깨기를 trace 합니다. 고대 활성이나 코크차지는 trace 할 수 없어요. 굉장히 사기적인 게 무시할 수도 없고 화학변화가스로 없앨 수도, 없앨 수도 없고 그리고 베낄 수도 없어. 아주 특성 중에서 상위 판정이 있는 사기적인 거식이라고 볼 수가 있지요. 급수 안 맞았으면 좋았을 텐데 아쉬워요. 급수 안 맞았으면 내가 불꽃테라 한 다음 쟤까지 쳤을 텐데 아쉽지만 뭐 어쩌겠습니까. 혹시나 하는 마음에 사이코 쇼크. 전광석화. 칼춤 엔딩이 왜남. 달투곰이 칼춤에 안 죽는데. 달, 달투곰으로 달투곰부터 낼게요. 틀깨기라서 이거 안 죽는데 딱히 안 죽는데 안 죽는데 그 급수가 무서우니까 달투곰 낼게. 어차피 따라큐도 마무리 성능이 은근 좋아서 어, 안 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블러드문.
상대 테라가 없으니까 어느 정도 마음이 편해요. 어느 정도.
소신 발언, 외모도 성능이다.
어느 정도 맞는 말입니다. 아, 외모도 성능이에요. 어, 정말 예를 들어서 칠 세대에서 얼음귀신이 글레이시아가 얼음귀신과 똑같은 짓거리를 했다면은 글레이시아는 그렇게 욕을 많이 먹지 않고 사용률도 한 두 배는 됐을 거예요, 솔직히. 만약 글레이시아 외모로 얼음귀신 짓거리를 했다면. 하지만 존나 개빻으니까 욕을 먹고 플레이도 더러웠지만 욕을 먹고 또한 사용률이 그다지 높지 않았던 겁니다. 어. 우라오스. 어, 일격이시네. 진공파. 네. 드레인 펀치. 네, 읽고 빼도 되는데, 드레인 펀치 읽고 빼도 되는데, 어차피 지금 풀핀 안 되니까 치근거리기 한 방이야. 아. 괜히 뺐다가 머리띠 암흑강타에 털리는 것보다는 이게 나아. 머리띠 암, 암흑강타 할 가능성이 십 퍼센트보다 높기 때문에 이쪽이 좋습니다. 따라큐! 따라큐, 치근거리기, 암흑강타. 근데 기압의 뜨드퍼는 뭐 장점이 있긴 한데 나는 인파이터 편하던데, 데미지 차이가 커서. 감사합니다! 전부 다 가디안 덕이에요. 네, 깔끔했다. 너무나 깔끔해. 십이 승 일 패라니 도저히 참을 수 없는 포켓몬이군. 음. 상대 리오레우스님 가디안 내겠습니다. 좀 부담스러운 포켓몬이 많긴 하지만 근데 파티 꼬라지 진짜 요즘에 자비심 없다. 어, 그렇게 생각한다. 정말 자비심 없다. 넌 이런 거 안 좋아하니 상대야. 이런 걸 써야 매너 있는 트레이너야 초반에는. 몬스터 헌터인가요? <laughs> 그렇네요. 몬스터 헌터네요. 아이, 몬스터 헌터였네 이거. 그렇네. 걔 포켓몬스터가 아니라 몬스터 헌터였네 이거. 여러분 지금 몬스터가 가득해. 상대 사용률 제일 낮은 포켓몬이 지금 상대 파티에서 놀랍게도 우라오스인데 가디안 사용률의 백 배 되더라도 우라오스, 우라오스 사용률 따라잡지 못할 듯. 날개치는 머리. 아, 이 새끼 문제인데 이거. 아, 소신 발언. 고스트 타입 진공파를 줬어야 했다. 테라 존나 마려워. 하지는 않겠지만. 사이코 조크. 섀도볼. 안경이면 조금 위험하나. 어, 안경 같은데요? 어, 안경 같은데? 아, 야수부이 아니라 진공파가 좋을 때도 많아. 파워젠 특히만 상대할 때. 어, 이거 안경 같은데요? 웬만하면, 웬만하면 안경 같은데? 달투곰으로 빼서 달투곰이 처리를 하고, 조심일 수도 있지만 조심 나면서 잘 뜬 걸 수도 있지만 그런 것 같으니까 달투곰을 내서 달투곰이 맞아주고 그 다음에 교체해서 상대 이상한 거 나오면 따라큐 전개하는 게 좋아 보여. 아마 안경 같거든 데미지가. 상대방 뺄 거 아니야. 뺄 테, 무조건 뺄 테니까 제일 데미지가 강한 거 이거 테라까지 해. 무조건 뺄 테니까 한 마리 바로 먹으면 너무나 유리해. 어, 망나뇽 타라프 열매인가? 안따리 걸기 아니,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기분 좋게 먹밥을 가지고 오셨으면 좋겠음. 안따리 걸기에 가디안 죽나? 죽겠지? 그 정도 체력이면 죽겠죠? 일반적으로. 어, 어, 일단 방어는 풀보정인데 안따리 걸기 존나 무섭다. 아니 이거 근데 안따리 걸기 일까 아닐까? 이중반감이에요 가디안이. 안따리 아닐 것 같아요. 나는 지금 너 데미지가 너무 잘 너무 안 들어가서 H 에이디는 아닐 거 아니에요? H 에이디는 아닐 것 같아서 안따리는 아니라고 보는데 확실하지가 않네 이게. 난수범이라서 이거 전부 다. 어. 더욱 끔찍하군. 아, 너무 더 끔찍한 거. 더 끔찍한 거 진짜. 안전이면 돼. 전자파가 진짜 안전이면 개족박 스킬인데 아 존나 무서워 진짜로. 특히 전자파 날치모 안전이면 개병신 샘플인데 존나 무서워요 진짜. 답이 없어요. 명쾌한 답이 없어 심지어 그거는. 명쾌하게 뭐 답이 있는 구성이 아니라. 이거 안 빼. 블러드문. 너 칼춤 출 것 같아 뭔가. 애초에 임, 드레인 펀치는 절대 안 죽고 인파이트해도 나, 상대 머리띠 아니면 안 죽어 웬만하면. 어... 아 이거에 죽다니요. 이거에 죽다니. 이거에 죽다니. 허허. 머리띠 같은데 아니 아니 이거 고집이면 죽을 수도 있어. 고집이면 고집이면 죽을 수도 있어서 교체가 맞았네. 음, 고집이면 죽을 수도 있어서 뭐 저렸다고 생각하자. 저렸다고 생각을 합시다. 트릭룸을 안 깔 이유가 영 퍼센트겠죠? 아 머리띠 같네요. 트릭룸을 안 깔 필요가 영 퍼센트니까 이렇게 하고 안 깔 필요가 교체하고 물테라 쓸 것 같으니까 트릭룸 에이스 가디안을 상대에게 보여주도록 합시다. 네네, 여기서는 치근거리기를 박는 게 맞아요. 야습을 쳤다가 상대가 교체하면 망하니까. 감사합니다.
따라큐. 여기서는 치근거리기를 박는 게 맞아요. 여기도 치근거리기를 박는 게 맞아요. 최대 데미지를 줘야 되니까. 좀 불이 좀, 좀, 좀 불안하긴 하지만 누르는 게 맞아요. 독테라면 만약에 만약에 독테라면 사이코 쇼크로 끝이니까 가디안에 어 무테라겠지 머리띠인데. 음. 우라우스 내구조정 잘하면 저주 다음에 문포스 역시 안 죽을 수 있어서 이렇게 가는 게 맞아. 떨어졌다. 정말 가치 없어. 어차피 박정급포야 저 새끼는. 어, 응, 작도 가치 없어. 머리띠 맞겠지 이거? 굳이 뺀 거 굳이 뺐으니까, 굳이 교체했으니까. 머리띠 아니면 교체할 이유가 없으니까. 어, 머리띠. 따라겨. 자, 우리 드링놈 에이스 가디안 발사. 상대방 그러면 안경 머리띠 전자파 망나뇽이야. 너무나 훌륭한데 상대방은 그러면 샘, 샘플이 아니 선출이 안경 날치모 전자파 망나뇽 쿠션요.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머리띠 망나뇽 뭐냐 머리띠 그 우라우스네. 훌륭하구만 문퍼스. 아, 그쵸? 감사합니다. 역시 가띠안이요. 아주 훌륭해. 아주 훌륭해. 구연승 말이야. 구연승 구연승 구연승.